응.
아, 감사합니다. 찍혀 찍혀야 돼요.
아,
까비 까비!
한사랑 에이스들 다 빠졌네.
아, 그럴까요? 아, 저 입 다물어 왔습니다. 저.
채원이 아버님 빠졌고.
네.
아, 성진이 형.
저기 저기 누구지? 좀 덩치 크고 그 돌파 잘하는 친구.
그 김세경 님이요. 돌파가 아, 용훈이 용훈이.
어, 이름 아 영훈 영훈 씨, 영훈 씨 빠졌고.
예. 예.
또 한국 씨 빠졌고.
아, 맞네. 준영이가 없네.
그러니까 이제 기본 그 위에 좀 상위 상위 분들이 다 빠졌네.
예. 아, 그래서 저희 2군 아닙니다. 아, 예, 자막 넣어야겠다. 제 손이거든요. 아, 아 이군들이 빠졌네 보니까.
이분들이 빠져서
아, 자막 넣어야겠다 이거.
아, 나이스. 우와, good shot! 좋아, 좋아. 와,
와, 진짜 빨라.
깔끔하다.
약간 그, 그 뭐였더라? 배, 배구만은 뭐였더라?
하이큐?
아, 하이큐. 하이큐에서 약간 작은 거인 같은.
나도 약간 저런 플레이 하고 싶은. 돌파해서 덩크슛.
그러면
드리블 연습을 해야 돼.
그래서 제가 겁, 겁이 너무 많아가지고.
들, 공, 공과, 공과 한 몸이 돼야지. <laughs> 저도 아직 뭐 하는데.
너무 잘하시는데. 저는 무슨 연습을 해야 될까요?
이 드리블 계속 혼자. 이 공이 달라붙는 거 있잖아요. 그 안 보고 드리블 해야 돼요. 그거 하고 슛 연습 혼자 해야 되고.
저는요.
그, 그, 그 두 개는 기본 해야 돼요.
기본으로 다.
아, 저희 둘 다요.
네, 네, 저도 아직 하고 있어요.
아,
네. 계속 그거는 슛, 기본 슛하고, 이 드리블은 계속 연습해요.
네.
그
그,
아,
서갖고, 런지 살짝 자세에서 안 보고 움직이면서 이런 거 왼손, 오른손
그, 그냥, 네. 아,
아, 진짜로.
마스터 해야지 이제 저렇게 저런데 이제 속도부터도 컨트롤 되잖아요. 이게 사람 피해 가려면은 사람 보고 가야 되니까 공만 공만 어 하려면 그거 그거 그게 돼.
네.
그 드리블이
아, 진짜 안 보고 해야 돼.
근데 이게 드리블 할 연- 연습이 엄청 지루해가지고 나도 잘 안 돼. 5분 하면은 혼자 서갖고 계속 이렇게 팔도 아프고.
예.
아, 나는 진짜 하기 싫어.
아, 저 살을 빼야 될 것 같은데. 와!
우와.
진짜 빠르다.
너가 아직 드리블할 때 공에 눈이 가거든요. 그렇게 공이 눈이 안 가거든요.
예. 근데 오늘 좀 패스가 많이 잘리는 것 같은데.
뭐 살이라 줄어. 사- 이, 이 경기, 이 경기 들어오고 분위기가 너무 줄었어.
맞죠?
음.
농구는 분위기입니다.
분위기 떼야겠다. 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까비 까비 나이스 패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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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10번.
아유 못 나가겠다.
아, 왠지 성진이 형 있었으면 6번이랑 매치업 할 수 있었을 텐데.
어.
우리 팀에서 제일 빠른 사람이 없어.
조금 뭐
예. 어. 예.
와.
와.
와. 까비 까비. 나이스!
아.
약간 음, 크로스피트 약간 이런 사람들인 것 같은데. 이야.
덩치들이 다 탄력이
예. 행복농구 하시네.
어, 어. 3점. 짧다. 아, 까비.
발이 멈췄다.
예.
분위기
안 그래도 승부
한 명은 공격
한 명 누가 좀
선수 잘
사진 어, 어, 하필 세 명이에요. 13번까지.
아, 저분 또 승부욕 있구나.
예, 장난 아니죠.
지쳤다.
승부 에, 시, 시작 끝나면 와, 살아나야지 이랬는데.
음, 골이 안 들어가요.
괜히 이게 이제 올라오는 상황에서 완전 좁아지더라고요. 이게.
상당히
어, nice. Nice! Shot, good shot.
아마 힘이 좋아서, 예, 아마 힘이 좋을 것 같던데,
저요?
아, 까비.
자리만 잘 잡아주시던 것 같아요.
어떻게 뛰지를 못하겠어요.
아, 까비. 계속, 계속, 계속. 아. Good shot!
그런 이게 살이 찌니까 105kg거든요.
네. 아,
원래 90kg까지 헬스하면서 계속 유지했는데 아 이게 점점 찌면서
아, 예. 예.
Good shot, good shot!
괜찮은 것 같은데 안 뛰지를 못했어요 이게.
아, 자꾸 뛰어야 돼.
아 무릎이 나가지고 여기 여기가 가능하고 이제 안.
아, 다시 부상을 느끼구나.
예.
너무 발, 발목을 많이 다쳐야 돼.
예. 아유 다행이다 씨. 까비 까비 까비.
어,
얘들 누웠다.
꺾였다.
에 괜찮아. 에!
이럴 때 필요한 게 있지.
아유 제가 가지고 아 이분들 사랑해야지.
아이고.
돌발 한번 넣어주면 한 명 기절. 와 근데 너무 잘 넣는데요.
지금 안 뛰고 있어요.
아.
던져! 까비.
이거 넣었으면 우리 이긴 건데.